네, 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 놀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은 건 좋은 심리상담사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한 9년 정도 심리상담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심리상담사란 기본적으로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그럼 어떻게 감별 또는 어떻게 구별하느냐, 이건 내담자가 직접 그 상담사를 처음 뵀을 때 내담자에게 내가 무언가를 도움을 주겠다, 주고 싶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지, 그거는 직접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학력과 좋은 자격증과 이런 것보다는 저는 기본적으로 임상 경험이 많으면서 따뜻한 마음이 갖고 있는 분이어야 실제적으로 상담의 효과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내담자분 역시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내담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들이 내가 옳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드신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내 생각을 바꾸려면 일단 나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상담사가 통찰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찰은 사실 이 또한 직접 보지 않으면 우리가 선별하기 쉽지 않겠죠. 하지만 통찰의 기본 조건은 전 편견과 선입견이 없는 그런 상담사가 아닐까 싶고요. 그러려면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한 상담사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내담자분한테 어떤 경청과 공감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방향도 함께 찾아가는 방향 제시가 되어지면 좋거든요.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내담자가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내담자는 두려워하게 되고 방황하게 되고 갈피를 못 잡게 되는데, 이때 상담사가 좀 다양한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주면 내담자가 그것들 중에서 자신에게 좀 적합한 또는 자신에게 울림이 있는 그런 방법을 한두 가지 이렇게 선정을 해서 실행해 볼 수 있다면 가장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 내담자를 변화시키는 거는 내담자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생각과 행동 습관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상담자와 지금 말씀드렸던 따뜻한 사랑의 감정, 그 다음에 통찰력, 그리고 그 정확하고 그러니까 명확한 좀 방향 제시들이 결합해서 이렇게 함께 제시되어지면 훨씬 더 내담자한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제가 봤을 때 만나보는 거가 상담사를 처음 만나봤을 때, 아, 이분은 나랑 좀 잘 맞는 상담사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면 계속 같이 가셔도 좋고, 그 다음에 또 그렇지 않다면 조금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직접 만나보지 않고선 선정하는 것보다는 한 번은 만나보면서 선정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과정이 여러분들한테 경험으로, 그다음 노하우로 축적이 돼가지고 또 좋은 생각지도 못한 또 다른 효과를 또 내담자분한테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신력이 있는 학회가 한국상담학회와 한국심리상담학회가 있습니다. 두 학회에서 2급 또는 1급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론과 또 실습을 어느 정도는 받았다고 우리가 인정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믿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학부나 석사에서 어느 정도 이론적인 베이스가 좀 있어야지 이게 우리가 상담도 기본적으로 어떤 전략을 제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고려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꼭 그렇게 학위나 자격증이 아주 판단의 전체적인 그런 준거가 되어서는 또 안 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학위도 있고 자격증도 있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품성 부분이 함께 결합이 되어지면 더 금상첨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상관이 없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건 본인한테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성이 불편한 분들이 굳이 이성한테 상담을 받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상담 자체가 나를 오픈하는 과정인데 내가 오픈을 할 때 꺼려지는 게 있다면 그런 요소들은 배제하고 상담사를 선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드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내가 상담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힘들기 때문에 상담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내 생각, 내 욕구, 내 욕망을 고려해가지고 상담사를 선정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편적으로는 여자분들도 여자들을 좀 선호를 하고 남자분들도 이제 여자 선생님들을 많이 선호는 하시더라고요. 그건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기존에 공감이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유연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일 것 같고요. 제가 아는 많은 남자 상담사 선생님들 중에서 여자분들 못지않게 그 예민성과 그 민감성을 갖고 있어서 그 공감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예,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담을 받을 때는 자기가 좀 살아온 생활 방식과 생각하는 패턴이 지금 문제가 돼서 사실 상담을 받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한번 상담을 통해서 아, 그렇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깨달을 수도 있겠지만 그 깨달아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상담을 해보면 한 10케이스 중에 한 케이스 정도? 이것도 이제 반응성인 경우에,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이 발생을 해서 이전에는 본인이 심리적인 불편감이 없었다가 그 사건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불편감이 생겨가지고 받는 경우에 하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인생 전반에 걸쳐서 나는 때와 장소, 그 다음에 사람만 달라졌지 비슷한 실수와 비슷한 그 문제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그 습관의 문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0회기 이상 정도 받으시는 게, 그러니까 회기수를 제가 굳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10회기가 딱 정답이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 지속기간이 있어서 내가 나에 대해서 계속 성찰을 하고 그거를 상담사와 나눠서 객관화를 좀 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또 실행도 한번 해보고 점검도 받고 이런 기간들이 제 경험상으로는 10회기는 되어야지 훈련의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본적으로 저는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늘 정신이 건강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기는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건 스스로 알거든요. 자기도 좌절을 겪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또 비합리적인 생각과 판단을 하는 어떤 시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고 그 다음에 나의 좀 비밀스러운 이야기, 저는 이 이야기를 내 비밀을 아무한테나 털어놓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좋은 사람들이 많을 수 있지만 또 그렇지 않고 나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내면이 강하지 않으면 타인들의 그런 언어나 타인들의 평가에 굉장히 좀 자유롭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심리 상담은 건강한 사람이든 건강하지 않든 자기한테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건 저는 그 컨설팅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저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 우리가 자문을 구하는 걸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문가의 의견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의견들 속에서 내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데서 저는 활용하면은 상당히 지혜롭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중에서 질문사항이 있거나 또는 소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